자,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팔 일 문제입니다. 일 번. 다음 중 재무보고를 위한 개념체계의 목적과 위상에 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개념체계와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이 상충되는 경우에는, 상충된다는 얘기는 뭐죠? 서로 부딪힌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쵸? 뭐가 우선한다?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이 우선해야 되겠죠? 일 번이 틀렸습니다. 개념체계는 개념이 뭐라고 그랬어요? 상식 수준을, 우리가 상식을 그냥 쉽게 얘기해서 개념이라는 말 쓰는 거야. 그걸 체계화한 게 개념체계예요. 개념체계는 한국회계기준위원회가 향후 새로운 국제회계기준의 제정이나 또는 개정을 검토할 때 도움을 주는 거고요. 감사인이 재무제표에 대한 감사 의견을 형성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재무제표 작성자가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을 적용하고 한국채택국제회계기준이 미비한 주체에 대한 회계처리를 하는 데 도움을 준다. 맞고요. 이 번. 근본적 질적 특성에 관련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여러분, 근본적 질적 특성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뭐하고 뭐가 있다고 그랬지? 목적 적합성과 표현의 충실성이 있다고 그랬어요. 목적 적합한 정보는 정보 의, 이용자 의사결정에 여러분 신뢰성이 있어야 되는 건 신뢰성이죠. 그렇죠? 의사결정에 뭐 차이가 나도록 해야 되겠죠. 다시 한번, 목적 적합한 정보는 목적 적합한 정보는 정보 이용자 의사결정에 정보 이용자 의사결정에 차이가 날 수 있어야 된다. 차이가 날 수 있어야 된다. 신뢰성이 있어야 된다가 아니라 차이가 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번. 자, 완벽한 충실, 표현의 충실성을 위해서는 서술은 완전하고, 밑줄 쳐보세요. 서술은 완전하고, 이거 동그라미 일 번이라고 그랬죠? 중립적이며 밑줄 쳐주시고 동그라미 이 번. 오류가 없어야 된다. 동그라미 삼 번. 표현의 충실성은 요 세 가지 요건이 충족돼야 되는 거야. 서술이 완전하고 중립적이며 오류가 없어야 한다. 예측가치를 갖는 정보는 확인가치도 갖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측가치, 확인가치, 확인가치를 다른 말로 이제 피드백가치라는 말도 쓰고요. 정보가 누락되거나 잘못 기재된 경우 특정 보고 기업의 재무정보에 근거한 정보 이용자 의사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 정보는 중요한 것이다. 의사결정에 영향을 줄 수 있다면 그 정보는 중요한 것이다. 맞는 표현. 일 번이 틀렸어요. 목적 적합, 어, 목적 적합한 정보는 차이가 날 수 있어야 된다. 삼 번. 재무제표 작성 기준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자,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서 요구하거나 허용하지 않는 한 자산과 부채, 수익과 비용은 상계하지 않는다. 총익주의 원칙이죠. 재고자산평가 충당금과 매출채권에 대한 대손충당금과 같은 평가충당금을 차감해서 잔액을 순액으로 측정하는 것은 상계 표시에 해당하지 않는다.
맞는 문장인데 여기 잠깐만요. 대여금과 차입금을 자산부채적이지 상계하는 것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외상매출금과 외상매입금을 상계하는 것은 안 된다. 이자 수익과 이자 비용을 상계하는 것은 안 된다. 그러니까 자산부채를 상계하는 거 안 되고 수익비용 상계하는 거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 외상매출금 밑에 마이너스 뭐 들어가요? 대손 충당금 들어가지. 이거는 상계하는 게 아니라 차감하는 거죠. 이거는 상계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차감하는 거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기록해도 된다고요. 외상매출금이 여기 봐봐. 외상매출금이 백 원이고요. 마이너스 대손 충당금이 십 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그쵸? 이거는 이거는 상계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차감하는 거야. 이것도 맞고 이것도 맞고 외상매출금 얼마? 구십 원. 이것도 맞는다라는 얘기야. 이해가세요? 대여금과 차입금은 차감하는 게 아니라 뭐 하는 거고? 상계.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얘는 차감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차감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된다. 상계에 해당하지 않는다는 얘기야. 건물 밑에 얘들아 여기 봐봐. 건물 밑에 뭐 들어가니? 감가상각 누계. 그거는 상계하는 게 아니라 뭐라고요? 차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봐. 건물 밑에 마이너스 감가상각 누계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건물 표시 이렇게 사, 차감해서 이렇게 표시를 해도 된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고, 그래서 순액으로 측정하는 것은 상계 표시에 해당하지 아니한다. 맞는 문장입니다. 보고 기간 후 십이 개월 이상 부채의 결제를 연기할 수 있는 무조건적인 권리를 갖고 있는 경우에는, 아, 권리를 가지고 있지 않은 경우네. 그죠? 그러면 비유동부채가 아니라 뭐죠?
유동.
유동부채로 분류를 해줘야 되고요. 삼 번에 틀렸습니다. 기업이 정상 영업주기 내에 실현될 것으로 예상되거나 정상 영업주기 내에 판매하거나 소비될 의도가 있는 자산은 유동자산으로 분류하는 건 맞습니다. 정상 영업주기에 밑줄 쳐볼래요? 원재료를 구입하여 원재료를 구입하여 제품을 생산, 제품을 생산, 판매될 때까지의 기간. 원재료를 구입하여 제품을 생산, 판매될 때까지의 기간. 이거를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하느냐면 어, 정상 영업주기라고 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여러분 여기 잠깐만요. 일 년 기준에 대해서 유동 비유동 갈라지죠, 그쵸? 근데 일 년 기준을 적용할 수 없는 회사가 있어요. 원재료를 구입해서 제품을 생산해서 판매될 때까지 기간이 한 뭐 한 이 년씩 걸린다 우리는. 그러면 그 회사는 정상 영업주기가 몇 년이야? 이 년인 거야. 그럼 이 년을 기준으로 해서 유동 비유동 갈라진다는 얘기야. 의미에 가죠?
자, 어쨌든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었고요. 사 번. 중간 재무보고에 관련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물었어요. 중간 재무보고서는 당해 중간 보고 기간 말과 직전 연차 보고 기간 말을 비교하는 형식으로 작성한 재무상태표를 포함하여야 한다. 만약에 중간기간이 얘들아 중간기간이 삼 분기면 칠월부터 구월이지. 삼 분기는 칠월부터 몇 월이야? 구월. 그럼 밑줄 쳐봐요. 중간보고 기간 말 밑줄 치고 구월 삼십. 구월 삼십. 직전 연차 보고 기간 말 밑줄 치고 몇 월 며칠? 십이월 삼십일일. 이렇게 비교하는 거 맞지? 재무상태표. 우리 전자공시 시스템 들어가서 많이 봤잖아요. 그쵸? 그래서 재무상태표는 중간 보고 기간 말 구월 삼십일과 그 다음에 직전 연차 보고 기간 말 십이월 삼십일일을 비교하는 거예요. 동그라미 이 번에 손익계산서는 어떻게 했었지? 삼 개월 누적, 삼 개월 누적 했던 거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중간 기간과 누적 중간 기간이죠. 여기 잠깐만. 손익계산서는 삼 개월 누적, 그리고 작년에 삼 개월 누적 이렇게 됐었지. 그러면 지금 삼 분기를 예를 들었으니까 삼 개월이면 몇 월부터 몇 월? 칠월부터 구월의 매출액과 누적 중간 기간은 몇 월부터? 일월부터 구월의 매출액. 그리고 작년에 또 칠월부터 구월, 일월부터 구월. 삼 개월 누적, 삼 개월 누적이라고 그랬죠? 이게 시험 문제는 어떻게 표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중간기간과 누적 중간기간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몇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삼 번하고 사 번은 동시에 보세요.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는 누적 중간기간이라고 그랬지? 똑같아요. 자본변동표하고 현금흐름표는 똑같이 누적 중간기간. 누적 중간기간이면, 누적기간이면 몇 월부터 몇 월이에요? 일월부터 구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손익계산서는 삼 개월 누적, 삼 개월 누적이라고 그랬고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이 번이었습니다. 오 번. 특수관계자 공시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은 물었습니다. 주요 경영진의 보상에는 단기 종업원급여, 퇴직급여, 기타 장기 종업원급여, 해고급여 및 주식기준 보상을 포함한다. 맞고요. 최상위 지배자와 지배기업이 다른 경우에는 최상위 지배자의 명칭도 공시를 해줘야 되고요. 지배기업과 종속기업 사이의 관계는 거래가 존재할 경우에만 공시한다. 틀렸어요. 거래가 없어도 공시를 다 해줘야 되는 겁니다. 삼 번에 틀렸고, 기업과 보고기업이 동일한 연결실체 내의 임원인 경우 기업은 보고기업의 특수관계자에 해당하는 거 맞습니다. 틀린 것은 삼 번. 거래가 없어도 보고를 해줘야 된다. 육 번. 재고자산 취득원가에 포함되어야 될 항목으로 옳은 것은 물었어요. 매입원가 당연히 들어가죠. 여러분, 판매와 관련 원가는 판매관리비로 들어가면 되는 거지, 그치? 니은은 아니고요. 후속 생산 과정에 투입하기 전에 보관이 필요해서 발생한 원가 들어갔었지, 그치? 네, 디귿 들어가고요. 비정상적으로 낭비된 부분은 영업의 비용, 즉 기타 비용으로 처리가 되는 거지? 답은 몇 번? 삼 번입니다.
칠 번. 자, 재고자산 평가에 관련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선입선출법에 의하면 실질재고조사법과 계속기록법 중 어느 것을 사용하는지에 관계없이 한 회계기간에 계상된 기말재고자산 매출원가의 금액은 동일하게 산정된다. 맞습니다. 선입선출법은 계속기록법을 쓰든 실사법을 쓰든 똑같이 나와요. 그래서 선입선출법을 일반적으로 많이 씁니다. 재고자산을 순실현 가치로 감액한 평가손실과 감모손실은 감액이나 감모기간에 가-, 발생한 기간에 모두 비용으로 인식한다. 맞죠? 평가손실은 어떤 비용으로 인식하죠? 평가손실은 매출원가라는 비용으로 인식하는 거고요. 감모손실은 정상적인 것은 매출원가, 비정상적인 것은 기타 비용. 다 비용 처리하는 거예요. 발생한 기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평가손실은, 평가손실은 매출원가라는 비용으로 인식하는 거고 매출원가에 포함하고, 감모손실은 정상적인 감모손실은 매출원가, 비정상적인 것은 기타 비용으로 처리를 하라고 그랬으니까 모두 발생한 기간에 비용으로 인식하는 거 맞습니다. 완성될 제품이 원가 이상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그 생산에 투입하여 보유하고 있는 원재료는 감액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잠깐만요. 어제는 밀가루를, 어제는 우리는 중국집이야. 우리는 뭐라고요? 중국집이야. 밀가루를 만 원에 사왔어요. 밀가루는 뭐지? 원재료예요. 맞아요? 근데 오늘은 밀가루 값이, 밀가루 값이 팔천 원이에요. 떨어졌지, 그치? 밀가루 값이 만 원일 때 짜장면 값이 만 원이에요. 만 원이면 안 되지. 아, 뭐 아니에요. 어쨌든 이건 한 포대고 짜장면 한 그릇에, 짜장면 한 그릇에 만 원이에요. 밀가루 값이 떨어지면 짜장면 값도 떨어지나요? 아니, 안 떨어지지. 그러면은 이거는 평가손실 인식하는 게 아니라고요. 원재료 값이 제품 판매 가격에 영향을 거의 안 주죠. 근데 밀가루 값이 올라가면 짜장면 값 올라가지, 신가격이죠.
네.
근데 떨어지면은 안 떨어져요. 그래서 원재료는 일반적으로 평가손실 인식을 잘 하지는 않는데, 만약에 원재료 값이 떨어졌어요. 그랬더니 짜장면 값도 같이 떨어져요. 그러면은 평가손실 인식한다, 안 한다? 한다. 하지만 이게 떨어지지 않으면은 평가손실 인식하는 게 아니다. 원재료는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성될 제품이 원가 이상으로 판매될 것으로 예상되는 경우에는 그 생산에 투입해서 보유하는 원재료는 원가 이상 판매된다며, 그지? 그러면 감액하지 않는다라는 얘기입니다. 순실현 가능 가치를 추정할 때 재고자산의 보유 목적도 역시 마찬가지 같이 고려해줘야 되는 거 맞고요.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었어요.
자, 팔 번 문제 보시면 공장 건물을 신축하기로 하였다. 이렇게 공장 신축하는 문제가 나오면 자본화할 이자가 얼마니? 이걸 묻는 문제겠지? 자본화할 이자가 얼마인지 비고란을 보세요. 특정 차입금만 있네. 다시 무슨 차입금만 있어요? 특정 차입금만 있어요. 다인 거지 그러면. 자, 이거 전산세무 일 급에도 똑같이 나왔었던 거 기억나세요? 전산세무 일 급에도 특정 차입금만 있는 건설자금 이자 구하라는 문제가 나온 적이 있었어요. 최근 기출에. 그러니까 범위가 똑같다고 이런 거는. 자, 이천사백만 원을 몇 월 며칠에 지출했다고 나와 있어요? 삼월 일일에 지출했대. 여기 봐봐. 삼월 일일에 이천사백만 원을 지출했으면은 곱하기 십이분의 십 개월을 해주면 되는 거지, 그치? 맞아요? 그럼 얼마 지출한 거야? 이천만 원을 지출한 거야. 이천만 원을 지출을 한 거예요. 삼월 일일에 이천사백을 지출했으니까는 곱하기 십이분의 십 개월 하면 이천만 원 지출한 거랑 마찬가지인 거야. 아래와 같이 특정 목적으로 차입을 하였으면 일반 차입금은 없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건설 중인 자산의 금액은 얼마인가? 차입금 얼마라고 나와 있어요? 차입금 이천사백만 원 나와 있죠? 맞냐? 얘도 몇 월 며칠에 차입했어요? 삼월 일일에 차입했죠? 그러면 여기 봐. 차입금도 마찬가지. 차입금도 마찬가지. 삼월 일일에 이천사백만 원 곱하기 십이분의 십. 얘도 이천만 원이네, 그치? 똑같죠, 그쵸? 곱하기 몇 프로? 삼 퍼센트. 곱하기 삼 퍼센트. 그럼 얼마예요, 여러분들? 육십만 원. 얼마라고요? 육십만 원. 그러면 요게 건설자금 이자잖아. 요게 건설자금 이자가 되는 거예요. 건설자금 이자. 자, 일단은 이자는 육십만 원 나왔고요. 물음이 건설 중인 자산의 금액은 얼마인가 이렇게 물었죠, 그쵸? 그럼 투입된 금액이 얼마라고 그랬어요? 이천사백에다가 요거 육십만 원 더해서 얼마가 되는 거야? 이천사백육십만 원. 답은 몇 번? 일 번이 답이 되는 거예요. 일 번. 만약에 숫자를 살짝만 고쳐볼게. 차입금이 여기 봐봐. 이건 차입금이 아니라 어, 건물 신축하는데 투입된 금액이에요. 건물 신축하는데 투입된 금액이고요. 차입금을 여기 봐요. 차입금이, 차입금이 어, 칠월 일일에 빌려왔어. 다시 몇 월 며칠에?
칠,
칠월 일일에 빌려왔어. 그러면 칠월 일일에 이천사백을 빌려왔어요. 몇 프로로 빌려왔대? 일단은 곱하기 십이분의 몇 개월?
육, 삼,
육 개월. 그럼 얼마 나오지? 천이백만 원 나와요. 얼마?
삼,
천이백. 천이백이 곱하기 몇 프로?
삼,
삼 퍼센트. 그럼 얼마예요?
삼십육만 원.
삼십육만 원. 그럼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이렇게. 연평균 지출액은 얼마라고 그랬어요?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계산하는 거야. 이천만 원 한도 내에서만. 근데 만약에 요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 봐. 일단은, 일단은 삼월 일일에 지출한 게 얼마라고 그랬어요? 이천사백만 원 지출했다고 그랬죠? 요거 이렇게 분개를 하는 거야. 건설 중인 자산 이천사백. 대변에 보통예금 이천사백. 이렇게 지-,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자 지급한 것도 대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분개를 해야 되겠지? 보통예금 얼마? 이 문제라면 삼십육만 원, 건설 중인 자산 얼마? 삼십육만 원. 그래서 이천사백삼십육만 원. 아까 그 문제는 얘가 몇 월 며칠에 빌려왔다고 그랬어요? 똑같이 삼월 일일에 빌려왔잖아. 그치? 삼월 일일에 빌렸으니까 곱하기 십이분의 얼마였던 거야? 십. 그러면 얼마라고 그랬죠, 여러분들? 어? 이천만 원. 그래서 이천만 원에 삼 퍼센트에서 얼마 나온 거예요? 육십만 원. 그래서 이거 이자가 육십만 원. 이자가 육십만 원. 이렇게 한 거라고요. 이천사백육십만 원이 건설 중인 자산. 이렇게 한 거라고. 건설 중인 자산을 물었으니까. 구 번 문제 보시면 다음 중 위험자산 재평가 모형에 대한 설명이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보고기간 말에 장부금액이 보고, 어, 공정가치와 중요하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매년 말 또는 주기적으로 재평가를 수행해야 된다. 여러분, 근데 매년 말 평가하는 건 사실상 실무에서는 쉽지 않은 일이에요. 왜? 매년 말 재평가하면 그만큼 매년 말 뭐가 들어가야 돼? 돈이 들어가야 되잖아. 비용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쉽진 않습니다. 자산을 사용함에 따라 재평가된 금액에 근거한 감가상각액과 최초 취득원가에 근거한 감가상각의 차이가 해당하는 경우에는 재평가 잉여금의 일부를 이익잉여금으로 대체할 수 있다. 여러분, 재평가 잉여금에 밑줄 쳐봐요. 재평가 잉여금에 밑줄 쳤어요? 기타 포괄손익이지? 자, 잘 들어봐. 재평가 잉여금에 밑줄 쳤으면 기타 포괄손익이죠? 기타 포괄손익은 잠깐만 당기 손익으로 분류하는 게 있고 이익잉여금으로 가는 게 있단 말이에요. 당기 손익으로 재분류 조정하는 거 매해 현관. 이걸 제외한 나머지는 이익잉여금으로 갈 수 있는 거라고요. 이해가니? 자, 그 문장이 뭐냐면 다시 한번 여기 봐봐. 기타 포괄손익은 크게 재분류 조정하는 거와 재분류 조정하지 않는 거 이렇게 나눠지지. 그럼 재분류 조정하는 거에 몇 가지 있다고 그랬어요? 네 가지. 매해 현관은 재분류 조정한다는 말이 뭘로다가 당기 손익으로 재분류 조정하는 거야. 손익계산서로 가는 거야. 그러면 나머지는 어디로? 이익 잉여금으로 분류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 경우로 대체할 수 있다. 맞는 문장이에요. 자산의 장부금액이 재평가로 증가된 경우에는 동일한 자산에 대해서 이전에 당기 손익으로 인식한 재평가 감소액이 있다면 그 금액을 한도로 어, 재평가 증가액만큼 당기 손익으로 인식하고 나머지 금액을 재평가 잉여금 과목으로 해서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한다. 이거 우리 다 배운 거야. 여기 볼래? 항상 문장을 이해를 해줄 때는 분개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취득원가에서 취득원가에서 그치? 내려간 금액이 있으면 이만큼은 뭐죠? 손실, 비용이죠. 맞아요? 손실, 비용이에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이만큼 올라갔어요. 그러면 요만큼은 뭘로 다 처리하지?
이,
이익. 이익은 뭐에 속하는 거죠? 수익. 즉 당기 손익으로 처리하는 거지. 그리고 나머지 이만큼은 뭘로 다 처리하죠? 잉여금.
잉여금,
얘는 뭐예요? 기타 포괄 손익이죠. 이걸 갖다가 문장으로 해석해 놓은 거잖아. 저걸 문장으로 해석해 놓은 거예요. 자산의 장부금액이 재평가로 증가된 경우, 여기 봐봐. 자산의 직, 이, 이, 내 손가락 봐야 돼. 자산의 금액이 재평가로 증가된 경우, 그지? 여기까지 이해 가요? 이전에 당기 손익으로 인식한 재평가 감소액이 있다면, 이전에 재평가 감소액이 있다면, 그지? 이렇게 재평가 감소액이 있다면 그 금액을 한도로 증가액만큼 당기 손익으로 인식하고, 맞아요? 나머지 금액은 뭐로다가 재평가 잉여금으로 기타 포괄 손익으로 인식한다. 요 그림이지? 요 그림을 그렇게 문장으로 해석한 겁니다. 재평가로 인해서 증가된 금액이 있는 경우 그 이전에 감소된 금액이 있으면 그 금액을 한도로 당기 손익으로 인식하고 나머지 금액은 기타 포괄손익으로 인식한다. 요거, 요거를 문장화한 게 동그라미 삼 번입니다. 재평가 모형을 하더라도 감가상각, 손상차손 모두 인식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 번은 틀렸습니다. 손상차손은 인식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손상차손 인식하는 거야. 십 번. 자, 다음 중 무역 유형자산에 대한 설명이 다 옳지 않은 것을 물었어요. 유형자산 취득에 필수적으로 수반되는 유가증권의 매입 시 동증권 현재 가치와 취득가액의 차익은 유형자산 취득을 위해서 불가피하게 지출한 금액이므로 유형자산 취득원가로 계상한다. 이거 차 사고, 건물 사고, 땅 살 때 지방채 산다라고 그랬죠, 그쵸? 근데 현재 시가로 사는 게 아니라 액면가액으로 강제이기 때문에 불리한 조건으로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불리한 조건으로 산 만큼 손해보게 되는데 그 금액을 취득원가에 포함한다. 그 뜻입니다. 자산 취득 관련 정부 보조금은 자산 장부금액에서 차감하는 방법과 우리, 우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지, 그치? 장부금액에서 차감하는 방법. 국고보조금. 이연 수익으로, 즉 부채를 표시하는 방법죠. 어, 한 가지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그러니까는 자산 차감 계정으로 우리 많이 하는 거고요. 근데 자산 차감 계정을 하지 않고 이연 수익으로 처리할 수, 아, 부채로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부채.
우리 국고보조금 받으면 어떻게 하니? 차변에 보통예금 십만 원, 대변에 뭐라고 하지? 국고보조금 얼마예요? 십만 원. 이거 어떻게 표시한다고 했어? 재무상태표에서. 재무상태표에서 차변에 보통예금 얼마? 십만 원. 마이너스 국고보조금 십만 원. 내 돈은 없습니다. 이렇게 표시한다고 해야지, 그치? 자산 차감 계정이잖아. 또는, 또는 이렇게 해도 된다고요. 차변에 보통예금 얼마? 십만 원. 대변에 선수금. 금액은 십만 원. 뭘로 다 처리해도 된다고요? 부채로 처리해도 된다고요. 그리고 사용되면 선수금 없애주고 대변에 보통예금 이렇게 가는 거지. 이게 이연부채라고요. 이게, 이게 무슨 부채라고요? 이연부채. 선생님 계약금 받았을 때가 선수금이라며. 꼭 우리가 처음에 배웠을 때가 계약금이 선수금일 뿐인 거야. 알겠죠? 또 다른 의미로도 선수금을 충분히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다른 의미로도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국고보조금을 미리 받아서, 미리 받은 거잖아. 국고보조금을. 그쵸? 자산취득 조건으로. 그래서 선수금 저렇게 분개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삼 번. 토지만 사용할 목적이래요. 잘 봐. 토지만 사용할 목적으로 토지와 건물을 일괄 구입했어요. 그러면은 건물은 철거를 한다는 얘기가 되겠지? 맞아요? 근데 굳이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 계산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겠지, 그치? 맞냐? 그리고 토지의 원가는 유형자산으로 인식하는 게 아니라 건물의 철거비까지 다 토지의 원가로 들어가면 되는 거지. 자, 이 문장은 토지와, 토지와 건물을, 건물을 일괄 구입해서, 일괄 구입했어요. 구입을 해서 사용할 거예요. 사용. 둘 다, 둘 다 사용할 거면 토지가 얼만지 건물이 얼만지 공정가치 비율로, 다시 무슨 비율로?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 계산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토지와 건물을 일괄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하면 토지가 얼만지 건물이 얼만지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 계산을 해야 되는데, 이 문장은 토지와 건물을 일괄 구입을 해서 일괄 구입을 해서 뭐만 사용한대? 토지만. 그리고 건물을 없애버리겠다는 얘기잖아, 그치? 그럼 모두 다 뭘로 다 들어가야 돼? 토지로 들어가야 되는 거지, 그치? 건물은 철거를 한다라는 그런 의미겠죠. 그러니까 공정가치 비율 안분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옳지 않은 것은 삼 번. 자, 사 번에 보시면 복구원가란 해당 유형자산의 경제적 사용이 종료된 이후에 원상회복을 위해서 자산을 제거 해체하거나 그 부지를 복원하는 데 소요될 것으로 추정되는 비용이 부채 인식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그 지출의 현재 가치를 말하며 그 복구원가는 유형자산 취득원가에 포함해야 된다. 맞습니다. 복구 충당부채로 처리를 해서 뭘로 다 처리해서? 복구 충당부채로 처리해서 유형자산 취득원가에 포함을 해줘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주유소를 만들었어요.
음.
나중에 팔면은, 아, 주유소 문 닫으면은 원상복구 비용이 수억 원이 들어가요. 원상복구 비용이 수억 원이 들어가요. 그러면은 그 원상복구 비용도 뭘로다가 그 주유소 유형자산 취득원가에 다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포함해야 된다고요. 옳지 않은 것은 몇 번? 삼 번입니다. 토지만 사용할 목적이기 때문에 모두 토지원가로 들어가는 거고요. 공정가치 비율로 안분 계산할 필요는 없습니다.